말라기 우리 2장 우리 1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 같이 한번 보았습니다. 여러분, 그 말라기의 말씀 우리 제가 어제 서론을 시작하면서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남유다까지 다 멸망한 다음에 포로 생활을 어제 제가 몇 년 했다고 말씀드렸죠? 70년 동안 했습니다. 나라가 다 멸망했지만 이제 다시금 하나님의 약속 그대로 신실하게 지키셔서 나라를 다시 회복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하시는 그 장면입니다. 그래서 학개, 스가랴, 말라기로 나아갈 때 여러분 학개 선지자는 이제 성전을 통해서 이제 다시금 예배 중심의 민족, 예배 중심의 나라를 거룩하게 세워가고 있습니다. 그때 이 말라기의 말씀은 다시금 예배 가운데 이 민족이 살 길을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는데요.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망했을까? 왜 그 나라가 포로 70년을 정말 당하면서 또 하나님께서 그를 왜 훈련시키셨을까? 그리고 다시금 이 민족을 세우고자 원하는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말씀 가운데 가르칠 때 특별히 말라기는 민족이 망하는 길, 나라가 망하는 길이 어떤 길이었는지를 다시금 돌아보게 합니다. 첫 번째, 오늘 본문의 2장 1절은 1장과 더불어서 하나님께서 날카롭게 말씀하시는 하나의 지파가 있습니다. 2장 1절이 이렇게 시작하는데요. 너희 제사장들아 라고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럼 제사장을 할 수 있는 지파는 어떤 지파입니까? 레위 지파입니다. 12지파 가운데 레위 지파의 특성이 한 가지 있습니다. 여러분, 가나안 땅을 분배받을 때 여러분 아시지요? 12지파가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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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들을 전부 다 이렇게 하면서 각각의 하나의 그 영토를 분배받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등장하고 있는 레위 지파는 아주 독특하게 그 영토를 분배받습니다. 그러니까 다 12지파가 나눠져 있어서 자기 한 분야가 있거든요. 근데 레위 지파는 그 전체의 모든 영토에 각각의 부분을 48개의 성읍으로 다 나눠서 모든 지파에 다 흩어져 살게 합니다. 흩어져 살게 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원했던 일은 무엇일까요? 각각의 모든 지파 가운데 예배가 세워지는 일들을 감당하게 합니다. 그리고 예배를 통해서 주어지는 여러분 예배의 중심은 무엇입니까? 찬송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지만 그 예배 가운데 뭐가 선포되죠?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집니다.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레위 지파가 감당해야 할 사명이 막중합니다. 그리고 참 하나님께서 레위 지파 그리고 제사장을 세우실 때 굉장히 영광스럽게 세우십니다. 여러분, 레위 지파 제사장이 하나님 앞에 예배를 집례할 때 여러분 그 옷을 한번 제가 한번 전에 그 주일 예배 때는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 기억나시나요? 요 가슴 중앙에 12개의 보석이 빛나게 다 박혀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영광스러운 자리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영광스러운 자리만큼 그가 감당해야 할 사명은 막중합니다. 그래서 그 사명을 감당하지 못할 때는 보석을 달고 있지만, 오늘 본문에 저는 청년 때 이것을 읽다가 정말 피식 웃기도 하고 웃으면서 너무 놀래기도 하고 이런 말씀이 다 있네. 그럼 영광스러운 제사장한테 갑자기 하나님이 너 네 얼굴에 똥을 바를 거야 이런 얘기합니다. 이거 좀 막중한 얘기지만 제가 여러분 기억나도록 위트 있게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어떻게 보면 이게 좀 조심한 얘기인데 여러분 기억하시도록, 어떤 분은 이게 잘못, 하나님 치매가 걸리셨나? 이럴 수 있습니다. <laughs> 아니 갑자기 왜 얼굴에 똥을 칠한다고 하나? 여러분 물론 정말 해서는 안 될 말이지만 정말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하나님 왜 그러시는 거야? 여러분 하나님께서 치매가 걸릴 이유가 있습니까? 여러분 그렇지 않지요. 왜 갑자기 지금 똥칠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너희들 레위 지파 제사장들아, 너희가 잘할 때 민족과 나라가 세워질 거야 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할 때 레위 지파와 지금 제사장이 해야 될 사명은 무엇입니까? 예배를 세워가는 것입니다. 예배가 세워지지 않을 때 나라의 소망이 없음을 지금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이 예배를 감당하고 있는 그리스도인들, 이 땅의 그리스도인들이 여러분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죄송합니다. 정치인들 욕할 때가 아닙니다. 지금 두고 온 대한민국 조국 땅이 정말 시국이 어려우니까 너도 나도 욕하고 있어요. 너도 나도. 뭐 좌도 우도 할 게 없습니다. 여러분 그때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들 제사장들이 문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제사장을 이런 광의적인 표현으로 표현한다고 한다면 신약시대에 와서는 이런 구약시대의 레위지파 제사장들은 지금으로 하면 목회자만 이런 그 말씀하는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신약에 들어서서 베드로전서를 통해서 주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는 왕 같은 제사장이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그리스도인들, 너희가 제사장의 사명을 감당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너희만 예배를 잘 감당하면 세상은 바뀔 거야 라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정치가 다 욕하고 있다고요? 여러분 그럴 때가 아닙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이 정신 차리면 나라는 변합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들 교회가 변해야지만이 나라가 변한다는 사실들을 알고 우리가 욕할 때가 아닙니다. 하나님, 우리만 정신 차리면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신 차리지 못하면 오늘 본문에 뭐라고 얘기했죠? 너 얼굴에 똥칠할 거야 주께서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저와 같은 목회자들이 정말 잘해야 되고요, 교회가 잘해야 되고요, 교회 직분자들이 잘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막중한 책임을 우리 가운데 맡기셨습니다. 왜일까요, 여러분? 오늘 본문의 5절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2장 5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레위와 세운 나의 언약은 생명과 평강의 언약이라. 내가 레위와 나의 언약을 세웠다. 그것은 생명과 평강의 언약이다. 여러분, 왜일까요? 왜 모든 영혼들의 심령, 그들의 마음 가운데 생명과 평강이 주어질까요? 여러분, 레위가 감당해야 했던 그 일들은 오늘 본문의 6절에 있습니다. 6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의 입에는 진리의 법이 있었고 그의 입술에는 불의함이 없었으며 그가 화평함과 정직함으로 나와 동행하며 많은 사람을 돌이켜 죄악에서 떠나게 하였느니라. 여러분, 레위 지파와 여러분 제사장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됩니다. 그 진리의 법을 아는 백성들은 이제 그 속에서 오늘 본문에 뭐라고 써 있습니까? 돌이켜 죄악에서 떠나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일들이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의 사명은 무엇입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 이 세상 가운데 증거되도록 하는 사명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제는 우리 그 얘기 나눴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나아가 우리 심령, 우리 마음 가운데 어떻게 복음 증거의 사명을 감당해야겠습니까? 우리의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법을 가르치는 사명이 우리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국 교회를 돌아볼 때 특별히 한민족, 여러분 전 세계 지금 우리 지금 대한민국이 여러 가지로 뭐 시국이 어렵지만 여러분 그래도 대한민국 경제가 전 세계에 여러분 당연히 뭐 10위 안에 들어온 지 오래됐고요. 요즘 뭐 5위까지 달릴 수 있다라는 얘기할 정도로 전 세계에 다 K 열풍이 대단합니다. 여러분, 이러한 축복을 왜 받았을까요? 여러분, 130, 40여 년 전 이 땅 가운데 선교사님들을 하나님이 보내셨습니다. 한 사람, 두 사람, 세 사람, 네 사람. 여러분, 제가 그 선교사의 역사를 보게 되니까 여러분 선교 초기서부터 시작 선교사님이 온 무려 한 5천 명 정도의 선교사님들이 왔더라고요. 근데 아시지요? 선교사님들이 생명을 바쳐 나라를 세워갑니다. 심지어는 정말 가정을 돌보지 못하고 교회를 세워가다가 한 살, 두 살, 세 살짜리 어린 자녀들을 생명을 잃은 자식들을 잃어가면서 불철주야 생명을 다했던 선교사님들도 너무나 많습니다.
여러분, 선교사님들의 피로 세워진 나라가 대한민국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지금 이 축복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할 때 우리의 사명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선교사님들이 했던 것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최초의 순교자 토마스 선교사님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그 선교사님은 그 선교사의 사명도 감당하지 못한 땅 밟다가 순교했어요. 근데 땅 밟다가 순교할 때 그가 남긴 것이 있습니다. 성경책이었어요. 이 성경책이 읽어지기 원하는 마음. 이 백성의 어두운 땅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살면 이 민족의 소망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 순교의 피와 함께 이 땅에는 말씀이 살아나게 됐던 것입니다. 여러분, 무지했던 하나님의 백성들 가운데 교회가 세워집니다. 여러분, 여성들이 어제 교육을 받았습니까? 여러분 아시잖아요, 우리 어르신들. <laughs> 우리 어제 한 권사님이 그러더라고요. 나를 좀 이렇게 좀 이게 부모님이 더 밀어줬으면 내가 지금도 뭐 하나 했을 텐데. <laughs> 근데 뭐 여자들은 공부 안 시키고 남자들만 세워가고. 여러분, 근데 여러분 기독교가 들어왔을 때 여러분 여성 지도자들이 계속 세워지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이 나라가 바뀐 것입니다. 여러분, 다시금 이 나라의 소망은 교회에 있었고 교회의 말씀이 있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 교회가 세워지는 것들이 다시금 길과 진리입니다. 여러분, 지금 나라 욕할 때 아닙니다. 뉴스 보면서 나라 욕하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 나만 잘하면 됩니다. 교회만 잘하면 됩니다. 목회자가 변하고 교회 지도자들이 변하고 교회 리더십들이 잘하면 됩니다. 근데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 저를 포함해서 목사, 전도사, 장로, 권사, 안수집사, 그리고 집사라고 하는 직분자들이 오늘 이 레위 지파의 사명을 감당하고 있는가? 제사장의 사명을 감당하고 있는가? 너희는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말씀했는데 여러분, 제사장의 어떤 뭐 찬란하고 영광스러운 것만 생각하고 있지만 오늘 본문에 그 사명을 감당하지 못할 때는 너희 얼굴에 똥칠할 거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정말 너무나 엄중한 말씀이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예배를 세워가는 것입니다. 저는 어제 수요 저녁 너무너무 기뻤어요. 여러분, 앞에서 예배를 세워가는 누구였습니까? 청년 리더, <laughs> 유스 리더, 또 청장년에 아니 뭐 마치 뭐 부서 3명이 대표가 세리를 <laughs> 앉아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청년 <laughs> 그리고 청년 이렇게 쫙 앉으면서 제가 여러분 어제 찬양 예배 참 기쁘지 않았습니까? 예, 기쁨으로 찬양하면서 주님 앞에 예배가 세워지는 것. 여러분 아시다시피 코로나를 지나가면서 많은 교회들이 수요 예배를 많이 없앴어요. 모이지를 않으니까. 근데 너무 감사한 건 올 한 해 수요 예배가 살아나고 우리 찬양 예배로 되면서 오히려 수요 예배가 하나님 앞에 더 영광스럽게 드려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숭실교회를 통해서 밴쿠버의 토양을 바꿔가고 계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아멘입니까? 여러분, 이렇게 예배가 세워져야 됩니다. 하나님의 사명자들, 직분자들, 여러분 청년들이 이렇게 일어나고 있는데 교회 직분자들이 살아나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연말에 다시 한번 제가 하나 우리 직분자들을 위해서 한번 기도하자고 그랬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 공예배의 중요성도 기억하고 청년들도 또 우리 다음 세대가 세워질 때 하나님 주의 몸된 교회 가운데 예배의 회복이 필요합니다. 예배를 통해서 말씀이 선포되어지며 주 앞에 나아가야 됩니다. 그러할 때 나라와 민족의 소망이 거기에 있는 줄 믿습니다. 그의 입에는 진리의 법이 있었고 그의 입술에는 불의함이 없었으며 그가 화평함과 정직함으로 나와 동행하며 많은 사람들을 돌이켜 죄악에서 떠나게 하였느니라. 그러나 예배 가운데 선포되는 그 말씀, 예배만 있는 것이 아니라 오늘 본문에 뭐라고 써 있습니까? 화평함과 정직함으로 나와 동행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오늘 이 자리에 교회 리더십들이 앉아 계십니다. 또 방송으로도 듣고 계십니다. 여러분, 두 가지 지켜나가야 됩니다. 첫째 뭐지요? 말씀이 주어질 때 그는 화평의 사람인가? 두 번째, 그는 정직한 진실의 사람인가? 여러분, 돌아보셔야 됩니다. 여러분, 리더십들이 이 두 가지가 결여되면 리더의 자격으로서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그는 화평의 사람인가? 여러분, 팔복 기억하시죠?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뭐지요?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들의 첫 번째 우선순위는 화평의 사람입니다. 여러분, 그럼 교회에 화평을 깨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여러분, 그때는 한마디 해야 됩니다. 잠잠해야 된다고. 화평을 깨지 마시라고. 여러분을 지도자로 세운 이유는 우리 교회의 화평을 지키기 위해 하나님이 세우셨다고. 거짓이 주어졌을 때 여러분을 지도자로 세운 이유는 주의 몸된 교회 가운데 진실이 흘러가도록 세우셨다라고. 여러분, 또 한 가지는 교회뿐이 아닙니다. 교회가 새로워질 때 여러분, 세상도 너희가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우리가 세상으로 가서 화평의 사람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여러분, 아까 제가 정치 얘기도 했지만 여러분, 정치에 소망이 있습니까? 좌다 우다, 진보다 보수다 다 패갈르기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속에서 화평의 사람들이 세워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갈라지고 찢긴 이 민족 가운데 눈물로 기도하며 화평을 위해 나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러할 때 우리 심령, 우리의 마음은 욕할 때가 아니라 하나님, 우리가 화평의 사람이 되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좌쪽의 뉴스를 보면 좌가 맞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쪽의 뉴스를 받으면 또 우가 맞는 것 같아요. 여러분, 그 가운데 치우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좌도 우도 아닙니다. 그 가운데 거짓들이 다 드러나고 진실한 나라가 되게 해주옵소서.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거든요. 여러분, 진실한 나라가 되게 해달라고. 여러분, 이번에 문제가 생긴 게 어떻게 보면 좀 잘 된 것 같아요. 이 문제를 통해서 하나님 거짓이 다 드러나도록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나라에 거짓이 있으면 소망이 없습니다. 하나님, 거짓이 다 드러나고 진실의 승리를 기원합니다. 여러분, 진실의 승리는 우가 승리하는 게 아닙니다. 좌가 승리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진실이 승리해야 됩니다. 좌도 우도 아니고 진실의 승리를 위해 여러분 기도해야 할 때입니다. 여러분, 그러할 때 하나님께서 이 민족을 새롭게 할 것입니다. 왜냐, 우리의 사명은 7절에 있습니다. 7절 한번 읽어볼까요? 2장 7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제사장의 입술은 지식을 지켜야 하겠고 사람들은 그의 입에서 율법을 구하게 되어야 할 것이니, 뭐라고 써있지요? 제사장은 만군의 여호와의 사자가 됨이거늘. 여러분, 우리가 누구라고요? 만군의 여호와의 사자다. 이 말을 보면 표현하면 너희가 여호와의 대사다라는 것입니다. 너희가 여호와의 대사다. 너희가 여호와의 메신저라는 것입니다. 말만 할 뿐만 아니라 세상에 나아가서 너희가 여호와의 사자다. 근데 여호와의 사자가 하는 두 가지 큰 기둥을 본문에 말씀드렸죠. 하나는 화평의 사람입니다. 두 번째는 진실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동창회 가서 싸우시면 안 됩니다. <laughs> 교회 가서는 거룩한 척 다 하고 동창회 가서 한판 하시는 분들, 여러분, 이러면 우리가 <laughs> 여호와의 대사가 되지 못합니다. <laughs> 교회에서는 아주 화평의 사람이 되다가 괜히 식당 가서 한판하면 안 돼요. 이 반찬이 왜 이래? 주인 오라 그래! 막 이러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laughs> 여러분, 조금 아까워도 팁도 좀 넉넉히 주고 가셔야 돼요. <laughs> 그리스도인들은 아니 여호와의 대사가 밥 먹고 갔는데 아이고 쪼잔하게 저 팁도 아끼고, 물론 여러분 경제적으로 요즘 많이 어렵긴 해요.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여호와의 대사잖아요. 그래서 여호와의 대사기 때문에 세상 나가서 잘하셔야 됩니다. 우리 에노키 분들 제가 그래서 그런 얘기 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잘 가는 맥도날드, 웬디스, <laughs> 서브웨이 가서 잘하셔야 됩니다. 서비스 안 좋다고 한 소리 하시면 안 돼요. 여호와의 대사가 가가지고 <laughs> 뭘 추구해야 되죠? 화평으로. 두 번째, 진실함으로. 세상에 나가서 우리가 잘할 때 하나님은 세상을 만들어 가실 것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제가 참 많이 부끄럽습니다. 왜냐하면 집안에 돌아가면 제가 그러거든요. 제 아내가, 여보, 당신 목사야. 당신이 잘해야 돼. <laughs> 제가 뜨끔뜨끔합니다. <laughs> 저를 잘 정신 차리도록 해주는 아주 귀한 여호와의 대사를 제 옆에 딱 붙여주셨거든요, 하나님께서요.
<laughs> 여러분 부부끼리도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망하는 길로 가면 안 됩니다. 여러분 아나니아 삽비라 기억하시죠? 여러분 둘 다 거짓으로 리더십의 자리에 있으니까 여러분 그 가족이 똥칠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정말 잘하셔야 됩니다. 남편이 잘못된 길로 갈 때 아내가 바로 잡아야 되고요. 아내가 잘못된 길로 갈 때 남편이 잘 잡아줘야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사실은 오늘 본문의 2장의 마지막은 결혼을 잘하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결혼할 때 다른 건 묻지 않아요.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이방 여인들, 이방 사람들이랑 결혼할 때 너희는 안 된다고 얘기합니다. 예수 잘 믿는 가정을 이루어야지 치우치지 않고 갈 수 있습니다. 예수 잘 믿는 가정을 이루는 것, 여러분 그것이 소망입니다. 지금 두 가지 제사장과 오늘 레위 지파와 유다 지파를 얘기하거든요. 근데 레위 지파는 말씀을 주도하고 갈 때 여러분 유다 지파는 다른 얘기 안 해요. 너희가 결혼 얘기합니다. 여러분 유다 지파가 어떤 지파입니까? 다윗의 왕조를 탄생시킨 지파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왕족입니다. 왕족과 제사장, 왕과 제사장이란 두 가지 기둥이 오늘 본문에 2장이 흘러가는 거예요. 누구만 잘하면 됩니까? 제사장만 잘하면 됩니다. 누가 잘하면 됩니까? 왕족이 잘하면 됩니다. 그럼 리더십들이 쭉 잘 이끌어가면 그 다음 백성들은 그냥 이끌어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말라기 2장은 너무 중요한 장면입니다. 하나님, 그래서 우리 가족의 살 길은 무엇입니까? 자녀들이 거룩한 가정을 이루기 위해서 예수 잘 믿는 아들, 예수 잘 믿는 딸, 예수 잘 믿는 사위, 예수 잘 믿는 며느리가 들어와 가정 대대로 예수 잘 믿는 가정을 통해 거룩한 제사장의 나라를 만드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꿈입니다. 그러나 말라기 2장의 이 말씀이 그들 가운데 귀에는 들렸지만 삶으로 실천되지 않아서 하나님은 400년간 침묵을 하게 됩니다. 이 안타까운 현실을 마음 가운데 깊이 새기며 하나님, 우리 가정, 우리 가문도 똥칠하지 않기 위해서 이 말씀을 잘 들어야 됩니다. 이 말씀을 잘 들을 때 제사장의 12보석이 가슴에 박혀있던 것처럼 찬란하고 영광스러운 가정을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은 만들어 가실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은 아시지요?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여러분 하나님은 과거를 묻지 않습니다. 아이고 내가 과거에 여러분 과거에 얽매이지 마십시오. 오늘부터 나는 새 사람입니다. 과거에 어때든지 여러분 과거에 모르셨잖아요. 여러분 과거에 했던 우리 연약함 때문에 못 지켰다면 오늘부터 새롭게 하시면 됩니다. 하나님은 새로운 일을 시작하실 것입니다. 2025년 내가 과거에 몰랐던 것 이제 깨달았습니다. 하나님 2025년을 준비하면서 우리 가정, 나, 이 나라, 이 민족 새로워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그러할 때 하나님께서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가정을 영광스럽게 만들어갈 줄 믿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기도할 때 다시 한번 리더십들을 위해 기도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 새벽 말씀을 교회 리더십들이 듣지 못할까 심히 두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리더십들이 어떻게 잘해야 될지 우리 심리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으로 성령께서 우리를 세워주옵소서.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한번 기도하기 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가 사는 길, 이 민족이 사는 길, 하나님의 나라와 아버지 주님 주께서 원하시는 주님의 아버지 주님 그 놀라운 은혜, 이 모든 것들 어떻게 세상 가운데 펼쳐질 수 있겠습니까? 주님, 이 말씀을 평생 잃지 않고 우리 또한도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나아가는 그런 삶을 살게 해주옵소서. 주여, 주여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영광스러운 가정, 영광스러운 주님, 주님께서 허락하신 줄 믿습니다. 주여 감사, 감사, 감사. 이 모든 기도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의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여러분이 말씀 붙들고 간절히 기도하실 때 우리 새롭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 가정, 이 교회, 나라, 민족 새롭게 해주옵소서. 우리 간절한 마음을 다 함께 소망 가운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